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그 이제 너팅에 대해서 이제 그동안에 뭐 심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우리 교육생들이 가발을 만들어서 완성한 모습도 보여드리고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여러 번 유튜브에 올리다 보니까 제가 요즘에 그 저에게 이제 배울 교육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을 보니까 다른 데서 여러 경로를 통해서 뭐 여러 군데서 배우신 분들이 어 다시 이제 재교육이 필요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보니까 이 너팅을 배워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너무 이렇게 뜨는 방식도 어 잘못, 그러니까 이게 습관을 잘못 배워버리면 이 기술이, 단순한 기술은 이 습관, 이 이걸 순서를 습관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도 이 능률적인 것도 차이가 나고 또 초, 초짜들이잖아요. 이게 뭐 가발을 많이 심어본 분이 아니기 때문에 잘못된 습관으로 배워가지고 오시면은 일단 뭐 수선을 해준다든가 어떤 일을 할 때 능률이 되게 오르지 않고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 어 이제 그 너팅하는 방법, 이런 손놀림 같은 거를 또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수선을 해준다 그래서 무턱대고 그냥 뭐 반더블 배웠다고 반더블 막 마구제비로 채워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 가발의 방향이라든가 이런 흐름을 제품 공부를 제대로 안 하고 오시니까 어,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이고 어떤 방식으로 심어졌고 어떤 방향으로 심어야 된, 돼 있다는 그런 내용을 다 알지 못하다 보니까 원장님들이 뭐 심을 줄만 알면 된다고 막 마구잡이로 수푸충 해준다 그래서 채워 놓으면은 일단 그 가발의 디자인이 바뀔 수도 있고, 이래서 이런 방법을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구잡이로 시-, 이렇게 심어가지고 가발 스타일을 오히려 수선을 맡긴 분들 가발을 망쳐놓는 경우도 많고, 뭐 가끔 고객들이 뭐 어디서 심어줬는데 너무 이상하게 심어서 내 가발이 아닌 것처럼 됐다 막 이런 소리도 많이 하시고, 그러니까, 어, 요런 제품 이제 가발 교육을 뭐 가서 뭐 심는 거 배우고 본 뜨는 거 배워서 가발을 다 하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 심는 것도 어떤 방식으로 반더블, 뭐 심는 방식 중에서는 반더블, 반싱글, 싱글, 뭐 브이너팅 요런 바-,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 세 가지 정도를 어느 부분에 이 가발에 한 개 놓고도 어떤 부분에는 싱글을 심어야 되고 어떤 부분에는 반더블을 심어야 되고 뭐 요렇게 그런 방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거를 잘 제품 자체를 잘 이해하고 뭐 그렇게 심는 것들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요런 수선도 어떤 거냐 하면, 어떤 분이 가발을 맞춰주셨는데 어, 이분이 흰머리를 원했다고 막 이렇게 보통 이제 보면은 앞도 희게 막 옆도 희게 다 이렇게 하얗게 만들어 놓고 중간은 약간 어둡게 만들었는데, 어, 이러면 일단 뭔가, 뭔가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보면은, 어, 옆에 양 귀, 쪽에 이렇게 구렛나루 있는 쪽은 흰색을 조금 더 넣더라도 나머지 부분은 흰머리, 좀 흰머리가 덜 들어가도 그게 더 자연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경험이 많지 않은 분이 만들어줘서 뭔가가 어설픈, 어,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고, 지금 요거를 보시면 좀 쓰시다 오신 가발인데 커트도 정말 어, 왜 이렇게 커트를 했을까? 이럴 정도로 이 허, 머리가 하얀 연세가 드신 분이 이 중간에 이렇게 긴 머리가 있어야 될까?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제가 요즘에 뭐 수선에 대해서 뭐 유튜브도 찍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각종 브랜드에서 가발을 하신 분들이 어, 불평 같은 게 이제 있을 수 있잖아요. 가발을 쓰시고 그런 분들이 요즘에 이제 뭐 멀리서 막 택배로도 보내고 찾아오시는 분도 많고 이런데, 제가 이제 그런 제품들을 이렇게 만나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냐 하면, 아, 정말 이 가발을 해주시는 분이 조금 가발에 대해서 너무 개념이 없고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구나. 많으면서 가발 쪽에서 일하시는 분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이런, 어, 이렇게 어르신들 가발을 해드리면서 어, 정말 그 중요한 거를 놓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어, 정말 배우고자 하시는 분은 원장님들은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제대로 배워서 어, 진짜 이렇게 프로처럼 상담을 해주시고 손님들 고객한테 프로처럼 가발을 해드려야 되는데 너무 어설프고 어, 그런 가발을 해드리면 될 것 같지 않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심는 방법도 이 자세부터 바른 자세로 심어야 능률이 잘 오르고, 근데 하시는 원장님들도 덜 힘들고 어, 이거를 이제 맡긴 고객님들도 좀 더 완벽한 가발을 가질 수 있는데, 하시는 원장님들이 어서 어설픈 거를 배우셔가지고 잘못해드리다 보니까 어, 그리고 이 가발에 대한 개념, 세척을 하는 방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잘못 고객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를 고객님한테 드리지 않으시려면 원장님들이 좀 더 제품 공부라든가 이런 너팅이라든가 이런 거를 정확하게 배워가지고 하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것도 보시면은 이게 이제 불파트, 앞에는 스킨이지만 어, 이렇게 불파트, 이제 막 가르마 같은 경우에는 불파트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심는 거를 원장님들이 배웠다고 막 과감하게 손님들한테 자신감 있게 채워주겠다 그래 놓고 여기다가 막 반더블로 뭉텅뭉텅 잡아서 채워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불파트 제품은 사실, 어, 가발을 잘 심는 기술자들도 함부로 고객분들한테 채우겠다고 얘기 안 해요. 왜냐하면 채우면 그 볼파트의 고유의 특성, 그런 어떤 자연스러움 살에서 난 것 같은 느낌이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베테랑 기술자도 이거를 채울 때는 분명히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채우면 어, 이런 어떤 살처럼 나온 이런 느낌이 다소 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 선택을 하게 하는데, 초짜들 배우신 원장님들은 막 과감히 채워가지고 막 손님의 그 비싼 가발을 뭉텅뭉텅 잡아서 망가뜨려서 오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 이런 불파트 같은 경우는 정말 내가 채울 수 있을까? 그 다음에 그렇게 반더블 심는 거 어디 가나 배운 그 반더블을 여기다 적용해서 심어버리면은 가발을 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유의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이제 이런 커트 같은 경우도 남의 가발을 남의 쓰고 온 수선품이라든가 이게 남의 이제 남의 회사에서 이제 비싼 가 돈을 주고 해온 가발을 수선해 준답시고 커트 쳐준답시고 과감하게 마구 쳐내서 망가뜨릴 수도 있으니까 요런 거는 좀 이렇게 그 고객분들한테 미리 이 제품에 제품이 얼마나 오래됐는지, 또 이걸 정말 쳐서 손님이 만족할지, 또 잘못 심어준다 그랬다가 너무 오래된 가발 같은 경우는 사가서 이 가발판이 막 찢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막 손님들이 또 문제를 삼고 그럼 우리가 막 그 물어줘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제품을 딱 받아들고 무조건 해줄 수 있다가 아니라 이 제품의 자체를 잘 분석해서 아, 내가 이거를 채우거나 뭔가를 커트를 쳐서도 문제가 없이 하겠다 이런 거를 충분히 고객님하고 상담을 충분히 얘기를 하고 나서.